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유비의 입촉을 막기 위해 분투한 양회입니다. 양회의 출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으며 서기 212년 사망했습니다. 양회는 유장의 휘하 장수입니다. 유장이 장로 토벌을 위해 끌어들인 유비가 가맹현에 머물자 보패와 함께 백수관에 주둔했습니다. 양회는 유장에게 유비를 돌려보낼 것을 진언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장성이 유비와 익주 평정을 모의한 사실이 밝혀지자 유장으로부터 유비에게 향하는 문서들을 단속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유비에게 죽임을 당했습니다.